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문화산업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는 한국문화콘텐츠학과 20학번 방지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20학번 김하연이라고 합니다. <laughs>
우선 한국문화콘텐츠학과에 입학하게 된 계기는 저는 공연 기획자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공연 영상학과를 조금 꿈꿨었는데 고등학교 선생님이 차라리 너는 여러 개를 얕게 복합적으로 배우는 콘텐츠 학과에 들어가는 게 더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추천을 해주셔서 한국문화콘텐츠학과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영상 쪽을 좀 좋아하기도 했었고 꿈이 방송작가 쪽이었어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문화콘텐츠학과가 무엇을 배우는 학과냐라고 하신다면 일단 다양한 거를 배워요. 일단 콘텐츠를 기획하고 나아가서 만드는 제작까지 하는 그런 학과인데, 이제 다른 문화 콘텐츠 학과랑 조금 다른 게 저희 학과는 한국이 앞에 붙잖아요. 그래서 한국 문화, 동아시아 문화, 전통 문화 이런 것도 다양하게 배우고 저희가 직접 그거를 만들고 레포트도 쓰고 다 합니다.
사실 이렇게 배우기도 하는데 약간 문화 콘텐츠 산업에 있어서 전반적인 뭐 음악, 영화, 뭐 공연, 방송 뭐 굉장히 다양한 분야들을 넓게 배우는 학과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그냥 문화 콘텐츠 학과랑 무엇이 다른가 하면은 일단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약간 국문학과 계열이랑 조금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문화 콘텐츠 학과는 그냥 문화산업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배우겠지만 저희는 국문이랑 관련된 것도 배우고 역사랑 관련된 것도 정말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어서 역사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학과에 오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흥미로운 건 토속 신앙 같은 것도 좀 배우고 애들 얘기 들어보니까 무슨 귀신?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귀신 맞아요. 귀신 맞아요.
귀신 이런 것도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네, 전통신앙도 배우니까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은 순천향대만의 한국문화콘텐츠학과에 입학하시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문화콘텐츠학과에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수업은 저는 조금 이거는 들으시면은 상반될 수도 있어요. 저는 1학년 때 들었던 그 필수 전공 문화콘텐츠의 이해 수업을 가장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추천하는 이유가 그 수업에서 flipbook이라는 과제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생각보다 한국문화콘텐츠학과에 입학을 하면은 그림을 좀 많이 그려야 된단 말이에요. flipbook이라는 과제를 통해서 애니메이션을 그려보다 보니까 툴에 대한 이해도 되게 할 수 있고 손도 되게 빨리 실력이 늘어서 좀 가장 추천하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습을 좋아하긴 하는데 좀 이론에서 지원이가 실습 말했으니까 이론을 좀 얘기하자면 문학 작품들을 읽고 되게 해석을 하고 서평을 쓰는 수업들이 있는데 그 수업을 들으면은 뭔가 저희가 사실 책을 그렇게 많이 읽진 않잖아요. 근데 뭐 수업으로서도 책을 읽게 되고 문학 작품을 접하고 이제 그거에 따른 제 생각을 쓰다 보니까 뭔가 글쓰기 실력도 늘어나고 내 생각을 정리하고 말하는 거에 있어서 좀 더 많은 걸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 수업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문화산업학과는 무엇을 배우는 학과인가요? 우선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글로벌 문화산업학과를 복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요. 글로벌 문화산업학과는 저희 한국문화콘텐츠학과랑 달리 조금 더 이론적인 개념을 배우는 학과예요. 산업 현황과 산업 전망 이런 거 통틀어서 다 배울 수 있고요. 그 산업을 통해서 저희가 앞으로 어느 회사에 취업하면 되는지 그거를 다 확인할 수 있는 수업을 합니다. 네, 글로벌 문화산업학과와 한국문화콘텐츠학과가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는지, 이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글로벌 문화산업학과는 완전히 이론이에요. 그냥 문화산업을 배운다 에서 그치면 이제 한국문화콘텐츠학과는 그 배웠던 이론을 써먹는 거죠. 이제 기획부터 시작해서 제작까지 저희가 다 전 과정을 하고요. 그래서 상당히 과제가 많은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문화콘텐츠학과는. 반면 글로벌 문화산업학과는 과제는 조금 덜 나오는 반면 이제 시험이 조금 난이도가 어려운 학과입니다.
제가 좀 가장 크게 느꼈던 게 일단 그 강의에서 주는 PPT의 양. 저희 원래 한코는 이제 중간까지 해서 전체 포함해서 한 60장 정도밖에 안 됐는데 글로벌 문화산업학과는 한 주차 강의를 듣는데 60장의 PPT가 나오는 그런 이론적인 부분이 굉장히 크고 한코는 아무래도 실습 위주라고 간단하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다음으로 시험 공부나 과제 꿀팁이라고 하셨는데, <laughs> 정말 어려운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문화콘텐츠학과의 시험 꿀팁은 사실 저희 학과는 시험이라고 하면은 거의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통 문화 이런 수업만 거의 시험을 보거든요. 다른 것들은 거의 과제 대체가 대부분이고, 그냥 평소에 진짜 아이패드나 공책으로 필기를 정말 열심히 하셔서 그거를 통째로 외우셔야 합니다. 그럼 안 외운다고 하더라도 벼락치기를 해도 큰 문제는 없기는 한데, 그래도 먼저 우선적으로 해둬야 과제가 안 쌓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해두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과제 같은 경우에는 한콘이 정말 많잖아요. 또 팀플이 많다 보니까 사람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고 어떻게 내가 팀을 이끌어가고 기획한 대로 콘텐츠를 뽑아낼 것인지에 대한 프라이드 같은 거 그래서 좀 그런 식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고 자기가 어떤 스타일인지 알아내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맞춰서 팀도 구성하고 기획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약간 과제 꿀팁이라고 하면은 우선 툴을 조금 익혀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영상을 따로 막 그렇게 상세하게 가르쳐주거나 뭐 그림 툴을 상세하게 가르쳐주거나 하지 않아요. 그래서 입학을 하시기 전에 살짝 이거에 대해서 동영상을 보고 오시거나 아니면은 이론 공부를 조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국문화콘텐츠학과와 글로벌 문화산업학과를 입학하는 미래 후배님들에게 한마디를 해보자면 사실 과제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저희 학과가 다른 학과에 비해서 밤샘도 정말 많이 하고 그만큼 뭔가 팀플도 많고 고생을 조금 많이 하는 학과긴 해요. 근데 그만큼 저희가 직접 기획을 하고 제작을 해보니까 정말 재밌거든요. 그래서 흘린 땀에 비례해서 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학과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추천을 하는 학과이고 소수과라서 약간 두루두루 다 친해지기 정말 좋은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딱 간단하게 말하자면 한국문화 콘텐츠학과는 내가 콘텐츠를 직접 기획하고 만들고 싶다 하고 하는 실습 위주의 학생들이 오면 좋을 것 같고, 글로벌 문화산업학과는 아, 나는 실습은 좀 부담스럽다, 어렵다, 나는 문화산업 전반에 대해 배우고 뭐 그런 쪽으로 취업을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들어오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끝!